안녕하세요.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옷 세 가지가 있어요. 옷 장사를 하는 게 아니고 보통 동호회를 하면 이제 여러 명이 되면 옷을 맞춰 입게 됩니다. 옷을 맞춰 입게 되는데 옷을 맞춰주는 데는 여러 가지예요. 여러 곳에서 하고 있는데 여러 곳에서 어디가 좋다 나쁘다 그게 아니, 제가 설명드릴 감히 그럴 입장은 아닌 것 같고, 제가 맞췄던 옷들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세 개 다 제작해준 데는 로드블리스 커스텀을 기가 막히게 해주고 있고, 자전거 대회도 많이 우리들만의 지리산 그란폰도라든지 섬진강 희망랠리 이런 것도 하고 있는 그런 곳이죠. 그곳에서 만드는 커스텀 주문 제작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제 비싼 라파나 아니면 아소스 이런 옷들도 되게 많고 좋은 옷들도 많고 하는데, 사실상 그 정도 금액이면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커스텀을 나만의 옷을 맞춰 입는 게 좋겠다고 생각해서, 사람마다 성향이 다른 거죠. 그래서 저는 요거 형태로 맞춰서 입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좋은생각 황병준 이렇게 해서 옷을 입고도 있는데, 내가 넣고 싶은 로고를 넣고 나만의 여기를 보면 뒤에 보시면 이 바이크포토 이렇게 해서 넣고 다니는데, 여기 있고 이제 저하고 연관돼 있는 협찬사나 이런 걸 넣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여기는 이제 우산 속 자전거, 자 앞에서 보시면 그러고 뒤에서 보면 이렇게 우산 속 자전거, 그리고 바지도 여기 어디 갔어? 여기 보면 영어로 Bicycle in Umbrella라고 적어놓고 했는데, 이번에 또 이제 양산에 몽키 자전거가 있어요. 양산에 몽키 자전거인데, 양산 제품, 양산에 있는 샵인데 제가 왜 맞췄느냐, 저도 서울 하남 쪽에 있는 팀원이 되기 위해서 저도 하나 맞췄습니다. 요 맞춘 김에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이제 몽키 바이스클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나만의 커스텀을 마련할 수도 있고, 이제 밑단이라든지 이런 게 솔직히 말려 올라가지도 않고, 저가형의 이제 좀 저렴한 거 2만 원짜리, 3만 원짜리, 요즘 그런 게 없겠지만 그런 거 했을 때 이 밑단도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페달링을 하다 보면 이게 펌핑이 와요. 다리가 펌핑이 오는데 이게 같이 원단이 근육에 무리를 주면 안 되는데, 무리를 주는 쪽이 있고 무리를 주지 않는 쪽이 있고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경험에 의하면. 그래서 아, 이게 빗바지는 좀 잘하는 데에서 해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해서 제가 이제 지금 로드블리스하고 옷을 맞춰서 입은 지 꽤 오래됐어요. 그래서 다른 데하고 다른 옷을 입진 않는 편인데, 이런 형태로 맞춰서 입을 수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인원에 따라서 옷 가격은 달라지겠지만, 아무래도 같이 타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맞춰 입는 게 중요하냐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전거 대회를 나거나 아니면 한강 자전거 도로를 타거나 어디를 갈 때 같은 색의 옷이 함께 가면 아, 저 팀은 같은 팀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그 팀 안으로 들어가는 일을 중간에 끼어 들어가서도 안 되죠. 그럼 이제 약간의 결례죠. 실수죠, 실수. 그래서 팀복이 맞춰져 있으면 처음과 끝, 뭐 뒤에 붙거나 이런 거야 뭐 크게 뭐라고 할 수는 없지만 중간에 공간이 약간 비었다고 해서 그렇게 들어가면 상당히 실례입니다. 실례. 그러지 않는 범주 내에서 그런 걸 만들기 위해서 우리 팀끼리, 우리끼리 가는 이걸 갖다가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같은 팀복을 맞춰서 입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 간혹가다 이런 분들도 있어요. 여기 팀에 활동을 하면서 팀복은 안 맞춰, 이런 분도 있어요. 그럼 이제 그분들은 약간 그 뭐랄까 그룹 이게 그 모임에서 좀 동떨어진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렇게 맞춰서 입는 게 좀 좋고, 이왕이면 맞출 때 신경 써서 맞추시는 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설명드리는 건 이런 형태로 커스텀 의류를 할 수 있다는 거, 커스텀 의류를 할 수 있는 게 로드블리스에서 해주고 있고, 뭐 다른 데도 여러 군데가 있어요. 여러 군데 본인하고 맞는 곳에서 커스텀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같이 타는 사람들과 하나의 혼연일체된 느낌. 그래서 가급적이면 헬멧도 맞추고 뭐 자전거도 맞추고 이러면 뭐 뚜르드 프랑스에 나오는 선수 뭐 팀 부럽진 않겠죠. 뭐 부럽긴 하겠지만 그 정도로 맞출 수 있는 이 팀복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라이딩에서. 그래서 이 빗바지나 이런 것도 좀 패드가 중요하고 계속 올라타서 내릴 때까지 계속 내 몸과 밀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빗바지는 굉장히 중요하고, 요즘은 이 저지가 거의 스킨 슈트에서 몸에 딱 달라붙는 형태이기 때문에 펑퍼짐한 게 좋으신 분은 또 얘기를 할 때 나는 펑퍼짐한 게 좋다 해서 이렇게 맞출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커스텀 의류를 할 수 있다는 거, 그걸 한번 설명드리기 위해서 로드블리스 뭐 아시는 분들한테는 뭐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을 해서 몽키 자전거도 솔직히 로드블리스를 제가 소개해서 이번에 맞추는 김에 저도 하나 더 한 거고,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자전거 요 팀복 동호회 복을 한번 설명해 드려봤습니다. 한번 진짜 맞춰서 입으시면 진짜 좋아요. 나만의 스타일도 중요하지만 함께 움직이는 그룹 사이클, 그룹 스포츠니까 그렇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드려봤습니다. 이상 좋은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로드블리스 짱!